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스팀입니다. 이천십팔 년 스팀 어워드. 이천십팔 년 스팀 올해의 게임은 배틀그라운드가 차지했군요. 게임 벤시입니다. 아우터월드에 대한 백삼십일 가지 속사포 질문. 게임 인포머가 팀 케인과 레너드 보야스키를 인터뷰했는데요. 몇 가지 눈에 띄는 답변들만 살펴보겠습니다. 아우터월드는 엠에스 인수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팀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뉴베가스 때 일했던 사람들입니다. 삼 퍼센트 정도는 폴아웃 원과 투에서도 일했던 사람들입니다. 삼 인칭 시점은 없습니다. 라디오 없습니다. 낮과 밤의 사이클 있습니다. 스팀과 플스포, 엑스박스에서 출시합니다. 누구도 죽이지 않고 게임을 깨는 게 어쩌면 가능할지 모릅니다. 모조리 죽이고 깨는 것은 가능합니다. 팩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 아이는 없습니다. 게임은 웃깁니다. 동료가 없어도 됩니다. 각 동료는 동료 퀘스트가 있습니다. 높은 난이도에서는 동료가 영구히 죽을 수 있습니다. 동료가 은신을 방해하지는 않습니다. 동료 로맨스는 없습니다. 엔딩이 여러 개입니다. 후속작을 위한 아이디어들이 이미 존재합니다. 꼭 이천십구 년에 출시할 겁니다.
The Outer Worlds is definitely coming out in twenty nineteen.
I guarantee it personally.
And this is gonna be a good game?
Yes, it will be a good game.
Leonard guarantees that personally.
피씨 게이머입니다. 아우터월드는 사십 시간보다 조금 짧은 분량이 될 것이다. 레너드 보야스키는 아우터월드의 분량이 스타워즈 구공화국의 기사단 투보다 약간 짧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구공기 투의 분량은 삼십에서 사십 시간이었습니다. 참고로 폴아웃 원이 이십 시간, 폴아웃 투가 오십 시간, 뉴베가스가 육십 시간 정도의 분량이었습니다. 어드벤처 게이머즈입니다. 이천십팔 애기 어워드 후보작들. 이천십팔 년 어드벤처 게이머즈 어워드가 시작했습니다. 독자들도 투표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비정통 어드벤처 후보작에 리턴 오브 더 오브라딘이 있는 게 눈에 띄고요. 최고의 정통 어드벤처 후보작에 래리와 언어바우드가 있는 게 눈에 띕니다. 브이지 이십사 세븐입니다. 맙소사, 왜 배우들은 게임하는 연기를 제대로 못하는 거야? 헐리우드 배우들은 연기를 사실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이는데요. 유독 게임은 전혀 안 해본 티를 너무 내서 드라마나 영화 볼 때마다 짜증난다는군요. 이건 경찰이 기어스 오브 워를 하는 장면인데요. 마우스엔 손도 안 올리고 스페이스바만 열심히 두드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덱스터가 피씨로 헤일로 쓰리를 하는 장면인데요. 헤일로 쓰리는 피씨 버전이 없고 그는 키보드만 누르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요상한 팔 비트 사운드가 나고 있습니다.
What are you doing in my office, Dex? Winning.
이 외에도 수많은 황당한 장면이 소개되는데요. 할리우드 연출자나 배우들 사이에서는 아직 게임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가 봅니다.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 디렉터는 드래곤즈 도그마 투를 만들 수도 있었다. 캡콤은 디렉터 히데아키 이츠노에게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를 만들지 드래곤즈 도그마 투를 만들지 선택할 수 있게 해줬다는데요. 이츠노는 잠시 생각한 끝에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를 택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데메크 파이브 다음에 드래곤즈 도그마 투가 나올 수 있는 걸까요? 그건 모르는 일이라고 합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몬스터 헌터 영화는 이천이십 년 나온다. 레지던트 이블 감독이 만드는 몬스터 헌터 영화가 이천이십 년 구월 사일로 상영 일자를 잡았다고 합니다. 블룸버그입니다. 액티비전이 다음 주에 정리해고를 단행할 예정이다. 중앙 집중화와 이윤 확보를 위해 수백 명을 자를 거라는군요. 오버워치와 하스스톤의 플레이어 수가 정체되어 있거나 감소하고 있고 데스티니 투 포세이큰의 판매량이 실망스러운 수준이었으며 번지와 헤어진 일이 영향을 미쳤답니다. 게임 인포머입니다. 세키로 섀도우 다이 트와이스 PC 요구사항. 세키로의 시스템 요구사항이 무척 관대하다는데요. 다크소울 쓰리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권장 사양으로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 케이, 팔 기가 램, 지티엑스 구백칠십 이상의 비디오 카드를 요구하는군요. 피씨게임즈 N입니다. 에이펙스 레전드가 EA 주가를 되돌려 놓았다. 배틀필드 파이브의 판매가 실망스럽다는 파이낸셜 리포트가 나간 이후 이에이의 주가가 십사 퍼센트 하락했었다는데요. 에이펙스 레전드가 나오면서 주가가 십육 퍼센트 다시 올랐다고 합니다. 에이펙스 레전드의 현재 인기 속도는 포트나이트를 능가할 정도라는군요. 이에이는 또 다른 기대작 앤썸의 출시도 앞두고 있습니다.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캡콤의 이츠노가 최근 다 잘돼서 너무 행복하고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나가겠다고 말하다. 캡콤이 이천십육 년에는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가 기대만큼 잘 안되는 등 좀 휘청거렸다고 하는데요. 요즘 분위기는 정말 좋다고 합니다. 몬스터 헌터 월드와 레지던트 이블 투의 성공 때문인데요. 디렉터 히데아키 이츠노가 말하길 지금 회사 사람들 모두가 행복해하고 있답니다. 다음 달 출시되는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로 이 분위기를 이어나가겠다네요. 과연 데메크 파이브까지 성공할지 기대됩니다. 다크 사이드 오브 게이밍입니다. 스카이림용 니어 오토마타 모드가 나왔는데 끝내준다. 넥서스 모드에 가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성인용 컨텐츠이기 때문에 성인분들만 로그인 후 받으시면 됩니다. 레딧입니다. 씨알피지의 제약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한 티알피지 유저가 컴퓨터 알피지는 너무 제약이 많게 느껴진다고 적었습니다. 창의성을 발휘할 여지가 적다는 거죠. 게임이 그럴싸한 스토리 중심으로 설계될수록 플레이어에게 창의성을 허용할 여지는 더 적어진다는 댓글이 눈에 띕니다. 모로윈드에서는 퀘스트 접근과 해결에 엄청난 자유가 부여된다는 댓글과 오리지널 신 투는 수많은 상황에서 창의적인 해법을 허용한다는 댓글도 눈에 띕니다. 창의성을 허용하는 컴퓨터 알피지로 제일 먼저 머리에 떠오르는 건 저 역시도 오리지널 신 투인데요. 또 어떤 알피지가 있을까요? 모험러의 어드벤처입니다. 모험러, 데몬의 왕자를 물리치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잠불이요? 아이 뭐 어차피 <laughs> 죽을 텐데 뭐 잠불은. 와우! 데몬의 왕자인지 무엇인지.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